넌 몰라. 내가 아무리 나를 사랑한대도 나는 날 사랑한 적이 없어. 이런 삶, 이런 감정, 전부 다 역겨워 죽겠어.
그럼 대체 뭘 원하는 건데? 내가 다 버리고 여기까지 왔잖아. 근데 넌 아직도 어딘가에 도망치고 있잖아. 연화야, 말 좀 해. 대체 넌 나를 뭐라고 생각하는데?
너는 그냥 내 외로움 채워주는 잠깐의 쉼터였어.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야. 나는 스님이었다. 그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라 믿었다. 하지만 그날 계곡에서 그녀를 본 순간 모든 게 달라졌다.
나는 강원도 인제의 깊은 산속에서 자랐다. 그 산은 백두대간 줄기 중 하나로 사계절 내내 고요하고 사람의 발길이 거의 닿지 않는 곳이다. 사람들 말로는 그 산에는 귀신도 산다고 하고 옛날 도인들이 수행하던 터라고도 한다. 어릴 적엔 그런 소문을 들을 길도 없었고 나는 그저 매일같이 같은 새소리, 바람소리, 나무 냄새에 둘러싸여 자랐다. 스님께서 나를 데려오셨을 때는 눈이 펑펑 쏟아지는 겨울이었다고 하셨다. 말도 제대로 못하고 숨만 겨우 붙어있던 나를 업고 절까지 올라오셨단다. 그 후로 지금까지 나는 그 암자에서 쭉 살고 있다. 이름도 없는 나에게 스님은 철곡이라는 이름을 주셨다.
쇠처럼 단단하게, 골짜기처럼 조용하게 살아라.
하시며 웃으셨다. 그 웃음이 참 따뜻했는데 그땐 왜 그런 눈빛이었는지 몰랐다. 우리 암자는 무심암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다. 이름처럼 욕심도 마음도 내려놓고 사는 곳이었다. 새벽 4시 반이면 종이 울리고 찬물로 세수한 뒤 예불을 올린다. 봄이면 텃밭을 일구고 여름엔 산나물을 따고 가을엔 나무를 베어 겨울을 준비했다. 나는 시내로 나가본 적이 거의 없다. 스님께서 가끔 약이나 필요한 물품 사러 내려가셨지만 나는 절대 혼자 산을 내려가지 않았다. 전화도 인터넷도 텔레비전도 없었다. 스님의 교육 철칙이었다.
세상 욕망은 사람을 약하게 만든다. 내가 보고 듣는 것들이 너를 더럽힐 수 있다.
그 말을 나는 그대로 믿었다. 그래서 친구도 없고 세상 돌아가는 것도 모르고 그저 책 속에서만 세상을 배웠다. 불경, 사서삼경, 조선의 고전 이야기, 사찰의 기록들, 그런 것들만 읽었다.
가끔 밤에 혼자 별을 볼 때면 나도 바깥 세상을 궁금해하긴 했다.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상상 속의 세계일 뿐이었다. 그날은 음력 7월 7일 칠석날이었다. 조금은 특별한 날이기도 했다. 스님은 늘 그러셨다.
이날은 하늘과 땅이 만나는 날이다. 정신 바짝 차려야 한다.
새벽부터 비가 오락가락했고 습한 공기가 산을 덮고 있었다. 스님께서 갑작스럽게 너 혼자 내려가서 마른 나무 좀 가져오너라고 하셨다. 이랬다. 평소엔 꼭 같이 가셨는데 그날은 유난히 혼자 가라고 하셨다. 나는 도끼를 들고 천천히 산을 내려갔다. 길이 미끄러워서 조심조심 내려가다가 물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리는 쪽으로 발길이 향했다. 그 계곡은 평소엔 가지 않는 길이었다. 근데 이상하게 그날은 꼭 거길 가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계곡가에 다다르자 물안개가 피어오르고 있었고 그 안에 누군가 있었다. 처음엔 사람인지 환영인지 구분이 안 됐다. 하지만 눈을 비비고 다시 보니 분명한 사람이었다. 그녀는 흰 옷 비슷한 걸 걸치고 있었지만 물에 젖어 몸에 착 달라붙어 있었다. 긴 머리카락이 어깨를 타고 흐르고 손끝에서 물방울이 뚝뚝 떨어졌다. 그 순간 숨이 멎는 줄 알았다. 몸이 굳어서 움직이지도 않았고 눈을 뗄 수도 없었다. 그녀는 조용히 물놀이를 하다가 갑자기 고개를 돌려 나를 바라봤다. 그 눈빛, 뭐랄까? 무섭지도 않고 슬프지도 않은데 묘하게 깊었다. 내가 그런 눈빛을 받아본 적이 없어서 도무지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몰랐다. 그녀는 한참 나를 바라보다가 돌을 하나 집어 들었다. 그리고는 힘껏 내 쪽으로 던졌다. 난 정신이 퍼뜩 들었고 뒷걸음질 치며 산을 올라 도망쳤다. 심장이 터질 듯 뛰었고 다리는 후들거렸다. 그날 밤 스님께 모든 걸 말씀드렸다. 근데 스님은 아무 말도 없이 그저 웃으셨다. 그리고는 마지막에 딱 한마디 하셨다.
그 아이는 다시 올 게다. 그때 내가 어떻게 하느냐가 내 운명을 결정짓게 될 거야.
그날 이후 모든 게 변했다. 매일 아침 예불을 드릴 때도, 경전을 외울 때도, 돌을 닦을 때도 머릿속엔 온통 그녀의 모습뿐이었다. 눈을 감으면 떠오르고 숨을 고르면 들리는 것 같고 참 이상했다. 그 전까지만 해도 나는 늘 마음을 다스리는 법에 자부심이 있었고 유혹이란 건 내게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었다. 근데 아니었다.
그건 단순한 환상이나 미혹이 아니었다. 살면서 단 한 번 스쳐간 그것도 이름도 모르는 여자 하나 때문에 내 마음이 무너지고 있었다. 그날 밤 아무리 참아도 더는 안 되겠어서 스님을 찾아갔다. 스님은 마침 촛불 하나 켜놓고 경전을 보고 계셨다. 나는 문을 열자마자 털썩 무릎을 꿇었다. 스님, 저 좀 도와주세요. 스님은 눈길도 주지 않으시고 조용히 말씀하셨다.
그 마음, 결국 너도 피할 수 없구나.
나는 고개를 들고 스님의 얼굴을 바라봤다. 여전히 담담한 표정. 근데 그 눈빛엔 무언가 아시는 듯한 깊이가 있었다. 스님, 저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이건 잘못된 거잖아요. 수행 중인데 왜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너는 지금 잘못됐다고 생각하느냐?
그럼요. 저는 도를 닦는 사람이고 사람한테 마음을 빼앗기다니. 그건. 스님은 한숨을 길게 내쉬시더니 조용히 말씀하셨다.
철곡아, 수행이란 건 피하는 게 아니다. 마주하는 거지.
하지만 전 아직 너무 혼란스러워요. 그 사람은 누구인지도 모르고 왜 그런 감정을 느꼈는지도 모르겠고.
그럼 이제는 알아야겠구나. 그게 네 공부다.
무슨 뜻이세요? 그 순간 스님은 아주 오랜 침묵 끝에 나를 똑바로 보시며 말씀하셨다.
철곡, 이제는 암자를 떠나라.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전 여길 떠난 적도 없고 바깥 세상은 아예 몰라요.
그래서 더 가야 하는 것이다. 세상을 모르고선 세상을 이길 수 없다.
하지만 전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여긴 제 집이고 제 전부인데.
그럼 여기서 평생을 갇혀 살 것인가? 아니면 그 마음의 정체를 밝히고 다시 돌아올 것인가?
나는 할 말을 잃었다. 가슴 한켠은 무너지는 느낌이었고 한켠은 이상하게 시원했다. 나도 모르게 그 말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일지도 모른다. 떠나고 싶었다. 하지만 무서웠다. 다음 날 새벽, 스님은 나에게 손수 준비한 작은 보따리를 주셨다. 안에는 수수한 옷 한 벌, 바른나물 조금, 염주 하나, 그리고 오래된 노트 한 권이 들어있었다. 그 노트 첫 장엔 이런 문구가 적혀 있었다. 세상은 혼란스럽고 마음은 더럽혀지기 쉽다. 하지만 마음이란 결국 스스로를 거울처럼 비추는 것. 그 말을 가슴에 새기고 나는 마침내 암자를 떠났다. 25해 만에 처음으로 세상에 발을 디뎠다. 아무것도 몰랐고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몰랐지만 단 한 가지는 분명했다. 그녀를 다시 만나야 한다. 이 혼란이 사랑인지 욕망인지 업보인지 나는 알고 싶었다.
암자를 떠난 지 3일째 되던 날이었다. 강원도 홍천 읍내에 도착한 나는 처음으로 진짜 세상이라는 걸 실감했다. 시끄러운 소음, 사람들이 바쁘게 움직이는 거리, 처음 맡아보는 음식 냄새. 솔직히 말해서 좀 어지러웠다. 나는 물어물어 스님들이 가끔 내려와 쉬었다던 찻집을 찾아갔다. 이름은 녹청당이었고 작은 골목 안에 숨어있는 조용한 찻집이었다. 밖에 빗방울이 후두둑 떨어지고 있었고 내부는 다소 습했지만 이상하게 마음이 놓였다. 차를 한 잔 시켜놓고 창가 자리에 앉았는데 그 순간 나는 눈을 의심했다. 그녀였다. 그날 계곡에서 마주쳤던 그 여자. 흰색 비옷을 걸치고 머리는 질끈 묶은 채 묵묵히 찻잔을 들고 있었다. 나는 잠시 멈칫하다가 용기를 내어 다가갔다. 연화 씨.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그리고는 아주 얇게 입꼬리를 올렸다. 아무 말도 없었지만 그 미소 하나로 모든 게 다시 흔들렸다. 우리는 같은 테이블에 앉았다. 오래된 등유등 아래 조용한 빗소리를 들으며 나는 조심스레 말을 꺼냈다.
여기서 자주 오시나요?
가끔요. 사람 많은 데는 싫어서요.
그날 산에서 뭐였죠?
당신은 왜 거기 있었어요?
장작을 하러 내려갔다가 실은 우연히 본 거예요. 죄송해요.
그 표정. 전혀 죄송한 사람 같진 않았는데요. 그 말에 나는 얼굴이 붉어졌다. 대답을 못하고 고개를 숙였다. 그러자 그녀가 한마디를 덧붙였다.
괜찮아요. 다들 처음엔 그렇게 당황하니까요.
전 처음이에요. 그런 감정이 든 것도 이렇게 누군가랑 마주 앉은 것도. 그녀는 빗소리를 들으며 조용히 찻잔을 들었다. 그러다 나지막하게 물었다. 스님이었죠?
네, 맞아요. 아니, 지금은 아니에요.
그럼 지금은 뭐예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알고 싶어요. 이 세상, 사람들, 감정들, 그리고 당신.
그녀는 잠시 침묵하다가 그윽한 눈빛으로 나를 바라봤다. 당신 같은 사람 이 세상에선 오래 못 버틸 거예요. 순해서, 순진해서, 너무 맑아서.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하죠?
흐려지든지 사라지든지.
그건 무서운데요.
세상은 원래 무서워요. 근데 또 알고 나면 재미있기도 하죠.
그날 밤 우리는 많은 이야기를 나눴다. 연화는 자신이 이 마을 근처 찻집에서 일하다가 종종 산에 올라간다고 했다. 자연이 좋고 사람들과 멀어지는 시간이 필요해서라 했다. 그녀는 세상 사람들과도 어울리지만 늘 외로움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이었다. 그리고 그런 이야기를 나는 처음 들어봤다. 그녀는 사랑에 대해 말했다. 욕망, 외로움, 비련, 후회, 그런 감정들에 대해 나는 모든 게 새롭고 낯설었지만 이상하게 듣고만 싶었다. 마음속 한 구석이 자꾸만 열리는 느낌이었다. 밤이 깊어졌고 비는 계속 내렸다. 우리 둘 사이엔 더 많은 말이 오가지 않았지만 마음은 묘하게 가까워졌다. 그날 밤 나는 알았다. 내 마음은 더 이상 산속에 있지 않다는 걸. 그 일은 연화와 세 번째로 만난 날 밤에 벌어졌다. 그날은 음력으로 8월 13일, 강원도 홍천강 근처에서는 작게 마을 축제가 열리던 날이었다. 연화는 갑자기
강가 바람이 좋아서 산책이나 하고 싶다고 했다.
그래서 둘이 같이 걸었고 얕은 물소리랑 풀벌레 소리가 섞여서 조용한 밤이었다. 나는 그냥 그 시간이 너무 좋았다. 아무 말 안 해도 뭔가 마음이 채워지는 느낌. 그런데 강가 쪽에 다다랐을 때 이상한 기운이 느껴졌다. 어두운 데서 갑자기 남자 몇 명이 나타나더니 연화를 둘러싸기 시작했다. 나는 처음엔 상황을 잘 이해 못했고 연화도 겁에 질려 얼어붙어 있었다. 그중 한 남자가 연화 팔을 확 잡아 끌며 말했다.
너 이대로 사라지면 끝인 줄 알았냐?
연화가 벌벌 떨면서 고개를 저었다.
그만해. 여기 사람 있어. 하지 마.
사람, 이 스님 말하는 거냐? 너 설마 얘랑 붙었냐?
그 말에 내가 앞으로 나섰다. 손 치워. 지금 당장.
뭐래, 이 양반은 너나 꺼져. 이건 우리 일이니까.
이건 폭력입니다. 지금 당장 멈추세요.
폭력. 하, 그럼 맞아볼래?
그놈이 나를 그대로 밀쳐서 땅에 넘어뜨렸다. 머리를 돌에 부딪혔는지 어지럽고 순간 귀가 멍해졌다. 근데 이상하게도 그 순간 마음속에서 뭔가 딱 끊어지는 소리가 났다. 나는 일어나서 그들을 향해 달려들었다. 그냥 연화를 뺏기기 싫었다. 더럽고 무서운 생각이고 욕망이라 해도 그 순간엔 그런 도덕이나 수행 따윈 떠오르지도 않았다. 막 싸우던 와중에 갑자기 천둥이 치기 시작했다. 바람이 불고 비가 쏟아지고 강가 옆에 정박돼 있던 낡은 배가 흔들렸다. 놈들이 연화를 배 위로 끌고 가려던 찰나 내가 팔을 잡아당기며 소리쳤다. 연화야, 여기야. 손 줘.
그녀는 힘겹게 나를 향해 손을 뻗었다. 그 순간 배가 갑자기 뒤집혔다. 놈들은 그대로 강물에 휩쓸렸고 고함 소리와 함께 순식간에 사라졌다. 나는 연화를 끌어안고 땅으로 올라왔다. 비는 계속 쏟아졌고 우리는 둘 다 흠뻑 젖은 채로 숨을 몰아쉬었다. 연화는 내 품 안에서 몸을 떨었다. 눈도 입술도 온몸이 차가웠다. 괜찮아. 다 지나갔어. 괜찮아, 연화야. 그녀는 한참을 말없이 있다가 천천히 고개를 들고 나를 바라봤다.
후회 안 해? 여기까지 온 거. 나 때문에 이렇게 된 거.
나는 그 말에 대답을 하지 못했다. 정확히 뭐라고 해야 할지 몰랐다. 후회는 안 했지만 두려웠다. 내가 놓아버린 것들, 잃어버릴 수도 있는 것들, 그 모든 것들이 머릿속을 스쳐갔다. 하지만 분명한 건 그 순간만큼은 연화를 놓치고 싶지 않았다는 거였다. 아무리 세상에 어둠이 많아도 내 마음속 빛 같은 사람이었다. 그날 이후 우리는 마을을 떠났다. 강원도 홍천을 빠져나와 경북 영주의 작은 시골 마을로 내려갔다. 외지인이 잘 오지 않는 곳이라 조용했고 사람들이 말도 잘 붙이지 않았다. 동네 끝자락 폐가처럼 방치되던 양옥집 하나를 빌려서 연화와 함께 살게 됐다. 이제 나는 더 이상 철곡이 아니었다. 이름도 없고 신분도 없고 그냥 그녀 옆에 있는 사람이었다. 연화는 낮에는 마을 도서관에서 조용히 책을 정리하는 아르바이트를 했고 나는 텃밭을 일구거나 산에서 장작을 해왔다. 누가 보면 우리 둘은 오래된 부부 같았을 거다. 하지만 나는 알았다. 연화의 마음 한편은 늘 어딘가에 가 있었다. 어느 비 내리던 초가을 오후, 그날도 마찬가지였다. 나는 거실에서 장작불을 지피고 있었고 연화는 안방 거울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다. 그 모습이 어떤지 이상해서 조심히 다가가 물었다. 무슨 생각해? 연화는 천천히 내 쪽을 보더니 어색한 웃음을 지었다.
그냥 좀 이상하네. 내 얼굴이.
왜? 예쁜데.
예뻐도 가끔 낯설어. 이 얼굴이 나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무서운 말 하지 마.
만약 다음 생이 있다면 나 물처럼 흘러가고 싶어. 아무도 잡지 못하게.
왜 자꾸 그런 말을 해? 지금 싫은 거야, 이 삶이.
싫지는 않아. 근데 편하다고 마음이 쉬어지는 건 아니잖아.
나랑 사는 게 불편해?
그녀는 아무 말 없이 나를 바라봤다. 그 눈빛엔 분명 무언가 숨기고 있는 게 느껴졌다. 나는 괜히 서운해서 목소리가 높아졌다. 그럼 대체 뭘 원하는 건데? 도망치듯 떠났고 여기까지 같이 왔잖아. 나 다 버렸어. 근데 넌 아직도 어딘가에 발을 걸치고 있잖아.
나도 몰라. 그냥 나도 나를 잘 모르겠어.
나는 네가 여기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한데.
그게 문제야. 넌 충분하다고 하지만 나는 항상 부족한 사람 같아.
그날 저녁, 우리는 각자 다른 방에서 잠들었다. 아니, 나는 거의 뜬 눈으로 밤을 보냈다. 그녀가 옆에 없다는 사실이 더 이상 이상하지 않게 느껴질까봐 두려웠다. 그리고 그 밤, 연화는 사라졌다. 비가 내리고 있었고 방 안엔 그녀의 옷가지와 남겨진 머리핀 하나만 놓여 있었다. 나는 새벽 내내 마을을 뒤졌고 강가까지 나갔다. 하지만 어디에도 그녀는 없었다. 다음날 아침, 나는 다리가 후들거리는 몸으로 마을 다리 위에 섰다. 비는 계속 내리고 있었고 물살은 거칠었다. 나는 아래를 내려다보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진짜 간 건가? 아니면 그냥 숨어 있는 걸까? 기다리면 다시 만날 수 있을까? 그 순간 머릿속이 완전히 텅 비는 느낌이 들었다. 나는 그제서야 알았다. 사람의 마음이란 건 꼭 붙잡는다고 해서 내 것이 되는 게 아니란 걸. 지키고 싶은 마음이 때론 더 무겁게 만드는 걸. 그날 이후로도 나는 그 마을에 남았다. 혹시라도 언젠가 다시 나타날까봐.